에녹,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준비 완료? 트롯계의 새로운 희망인가, 과대포장인가? 최근 MBN의 인기 프로그램 현역가왕2에 첫 등장한 에녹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뮤지컬 배우이자 이제는 트롯 가수로서 도전장을 내민 그의 무대는 화제의 중심에 올랐고 팬덤의 열기는 뜨거워지고 있다. 그렇다면 에녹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 팬들이 그를 열렬히 지지하는 이유는 단순한 팬심 이상일까? 이 글에서는 그의 매력을 분석하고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유들을 밝혀본다. 에녹의 첫 번째 강점은 단연코 그의 다재다능함에서 비롯된다. 17년간 뮤지컬 무대에서 쌓아온 연기력과 경험은 단순한 경력을 넘어 그의 예술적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자산이다. 에녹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무대의 공기를 바꿀 수 있는 존재감을 가진 예술가다. 그가 무대에 올라서는 순간 관객들은 단순히 한 곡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경험을 한다. 특히 현역가왕2에서 보여준 그의 감정 연기와 표정은 뮤지컬 무대에서 다져진 섬세함과 몰입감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그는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가사 속에 내재된 이야기를 감정으로 풀어내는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한 줄의 대사가 되고 그의 표정은 하나의 장면을 연출하며 무대는 그가 그려낸 작품으로 탈바꿈한다. 이는 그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하나의 예술적 경험으로 평가받는 이유다. 팬들은 에녹을 단순히 트롯 가수를 넘어 예술적 깊이와 넓이를 동시에 가진 아티스트로 본다. 그가 노래와 연기를 결합해 만들어내는 독창적 무대는 뮤지컬과 트롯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장르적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단순히 음악적 감동을 넘어선다는 점에서 특별하다고 느낀다. 에녹의 노래는 단순히 귀로 듣는 음악이 아닌 마음으로 느끼고 눈으로 보는 음악이다. 하지만 에녹의 다재다능함은 단순히 그의 연기력과 가창력에서 그치지 않는다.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강렬한 에너지는 관객들에게 지금 이 순간 이 무대 위에 모든 것을 걸고 있다는 믿음을 준다. 이는 팬들에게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넘어 그를 응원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된다. 에녹의 이런 다차원적인 매력은 그를 트롯계를 넘어 뮤지컬계에서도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게 하는 핵심이다.
결국 에녹의 다재다능함은 단순한 기술이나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무대와 관객에 대한 그의 진심 어린 사랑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의 열정에서 나온다. 이 점에서 에녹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통해 관객과 소통하고 감동을 선사하는 예술가라고 할 수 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선언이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논란의 소지가 있다. 일부는 그의 무대를 뮤지컬 스타일의 과장된 표현이라고 비판하며 진정한 트롯 가수로 인정받기에는 아직 멀었다고 주장한다. 에녹이 트롯계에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선 뮤지컬 특유의 과잉을 줄이고 장르적 순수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온다. 에녹의 팬덤은 그의 성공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다. 불타는 트롯맨에서 칠터키리라에 오른 이후 그의 팬덤은 급격히 성장했다. 이들의 열정적인 지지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에녹을 새로운 트롯 스타로 자리 잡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특히 팬들이 그의 무대마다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정서적 연결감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이 또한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다. 일부는 그의 인기가 철저히 전략적으로 만들어진 결과라고 주장한다. 팬덤이 커뮤니티에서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에녹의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데 집중하고 있다는 의혹도 있다. 그렇다면 팬들의 열정은 순수한 감정의 표현일까? 아니면 철저히 계산된 마케팅의 산물일까? 이 질문은 팬들조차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글로벌 스타로 도약할 가능성 준비된 아티스트인가? 과대포장인가? 에녹은 자신을 대한민국 국민의 마음을 애간장 녹였다면 이제 세계인의 마음을 녹일 준비가 된 아티스트라고 소개했다. 이는 그의 글로벌 도약에 대한 야심을 드러낸다. 실제로 그의 무대는 단순히 국내 팬들에게만 호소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는 보편적인 감정을 담고 있다. 하지만 글로벌 스타로서의 잠재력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다. 에녹의 트롯 스타일이 한국적인 정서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과연 해외 시장에서도 그 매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회의적 시각이 존재한다. 또한 글로벌 도약이라는 표현이 실제 성과보다는 마케팅적으로 과대포장된 측면이 있다는 지적도 나온다. 논란을 넘어서 에녹의 진정성.
논란에도 불구하고 에녹의 진정성만큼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는 매 무대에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쏟아내며 관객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려 한다. 진정 난 몰랐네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은 단순히 기술적인 면을 넘어 그의 진심이 담긴 순간이었다. 팬들은 이런 그의 태도에 깊은 감동을 받았고 이는 에녹이 단순한 트롯 가수 이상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다. 결론. 트롯계의 새로운 희망인가, 과대포장인가? 에녹은 분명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아티스트다. 뮤지컬에서 다진 실력과 팬덤의 강력한 지지, 그리고 진정성 있는 태도는 그를 트롯계에서 빛나는 별로 만들어주는 요소다. 하지만 그의 성공이 과연 진정한 실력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철저히 계획된 전략의 결과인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견이 갈린다. 트롯계의 새로운 희망으로서 에녹이 계속해서 성장하기 위해서는 장르적 순수성과 그의 독창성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어갈지가 관건이다. 에녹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가 과대포장된 스타라는 비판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된다. 팬들은 그의 진심과 잠재력을 믿고 그가 글로벌 무대로 나아가길 응원할 것이다. 하지만 이는 에녹 자신이 넘어서야 할 더 큰 도전과 맞닿아 있다. 그의 성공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남을지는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이유는 충분하다. 이제 에녹이 답해야 할 시간이다. 에녹의 현역가왕이 첫 무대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에 대해 한 목소리로 찬사를 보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한 곡의 공연을 넘어선 감동적인 서사로 평가받으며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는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의 반응. 진정성과 감동의 무대. 에녹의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고 심장이 터질 것 같다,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라는 반응을 보이며 열렬한 지지를 보였다. 특히 진정 난 몰랐네를 부르는 동안 보여준 감정 연기와 폭발적인 가창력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에녹의 팬덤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섬세한 표정 연기와 목소리에 대해 노래 하나로 사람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가수는 많지 않다. 에녹은 그런 특별한 존재다라는 글이 올라왔다. 또한 팬들은 그의 트롯 도전 자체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뮤지컬 무대에서 쌓아온 경험을 트롯으로 풀어내는 시도는 대단하다. 장르를 초월하는 그의 도전 정신이 존경스럽다는 의견이 줄을 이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칭찬이 아닌 에녹의 무대 뒤에 숨겨진 노력과 열정을 알아보는 팬들의 깊은 애정이 담긴 반응이다. 언론의 평가. 독보적인 아티스트.
언론 또한 에녹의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그의 향후 활동에 기대감을 드러냈다. 다수의 매체는 그의 다재다능함과 독창적인 무대 표현력을 강조하며 트롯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고 보도했다. 특히 스포츠 경향은 뮤지컬과 트롯, 예능을 넘나들며 매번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는 에녹은 이미 트롯계와 뮤지컬계에서 경쟁적으로 모셔가려는 존재라고 평가하며 그의 가치를 높이 샀다. MC 신동엽 또한 방송에서 에녹을 소개하며 17년 차 뮤지컬 배우로서 트롯에 도전한 첫 해에 불타는 트롯맨 칠터키리라에 오른 것만 봐도 그의 잠재력은 대단하다고 언급해 그의 입지를 재확인시켰다. 패널들 역시 팬덤의 크기가 어마어마하다. 뭘 해도 성공할 것 같은 분위기다며 그의 인기를 언급했다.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의 가능성. 특히 에녹의 글로벌 도약에 대한 언급도 눈에 띈다. 그는 스스로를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을 녹였던 에녹에서 이제는 세계인의 마음까지 녹일 준비가 된 아티스트라고 소개하며 강한 포부를 드러냈다. 이에 대해 언론은 그의 무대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통할 보편적인 감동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점쳤다. 결론 호평 속의 도전. 팬들과 언론 모두 에녹의 첫 무대를 통해 그가 가진 가능성과 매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독보적인 무대 연출력과 진심 어린 태도는 관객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차세대 트롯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앞으로 에녹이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